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무슨 일이고? 아니 펫시뮬 진짜로 이거 업데이트 된 거 맞잖아. 아니 뭐 이 할로윈 업데이트 된 거야? 뭐 이지님이 여기 왜 있어요? 이거 부시면 뭐 좋은 거 주나요? 잠깐만, 일단 부셔. 아, 뭐 별거 없네. 뭐야, 아 이상한 캔디 같은 거 주는데요? 어, 뭐야, 이거 캔디 코인이 생겼네. 오, 대박 신기해. 두 달 만에 업데이트가 할로윈 업데이트라니. 와, 이거 엄청난데? 잠깐만, 저거 뭐야? 이상한 비밀문 생겼다. 오, 그렇지, 이거지. 역시 할로윈은 좀 약간 좀 뭐 특별한 게 있어야지, 그치? 할로윈 이벤트 하면서 비밀의 문이 생겨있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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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가기에 앞서서 좀 뭐 이상한 게 있는데? 제 바지 어디 갔나요? <laughs> 잠깐만, 야, 나 바지가 사라졌는데? 왜 나 스타킹을 신고 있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바지만 없어진 게 아니라 내 펫도 없어진 거 아니야 이거? 설마 설마 설마, 이거 내 펫들이 설마 두근두근 세근세근 네근네근 짜잔! 나 휴지펫 많이 살아있는데? 뭐야? 야, 아니고 지지는 뭐야? 지지는 이거 복사펫 아니었네. 지금 몇 달 동안 살아있어요. 와, 오랜만에 보는 나의 코딱지를, 그치? 아, 너무너무 반갑고, 그랬죠요, 그랬죠요. 아빠가 잊지 않고 왔어요. 와, 근데 이것밖에 없어? <laughs> 잠깐만, 이것밖에 없는 거 맞아? 내가 펫시뮬에 지른 돈이 얼만데. 근데 펫시뮬이 업데이트되면 항상 봐야 될 게 있죠, 그쵸? 이거 또 로벅스 펫이 나왔는지 그게 좀 궁금한데, 안 나오면 이게 펫시뮬이 아니거든. <gasps> 뭐야 이거? 로벅스로 뽑는 펫이 뭐 두 가지나 생겼어? 와, 잠깐만, 이거 지금 휴지 펫이 무려 4마리가 생겼는데, 잠깐만, 근데 위에 거는 왜 이렇게 싸죠? 원래 이거 펫시뮬 이렇게 싸게 안 주는데? 그래, 원래 이게 정상이야. 한 개 뽑으면 800 로벅스, 세 개 뽑으면 2400 로벅스. 이거 뭔가 좀 약간 수상한데, 이렇게 싸게 줄 리가 없는데. 아, 일단 뽑기는 나중에 보기로 하고 바로 할로윈 이벤트를 즐기러 들어가 볼까요? 과연 어떤 게 생겼을지. 뭐야 이거? 할로윈 맵이 따로 생겼네. 오, 대박. 아, 여기에서 지금 할로윈 전용으로 뽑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은데, 뭐야? 왜 업그레이드가 또 따로 있냐 여기에? 여기서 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지? 나 말레, 뭐야? 아, 할로윈 전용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구나. 가방을 늘릴 수가 있고, 신화펫 찬스를 늘릴 수 있고, 캔디를 더 많이 벌 수 있고. 뭐야 이거 바로 늘려줘야지, 그치? 근데 나 캔디가 왜 이렇게 많지? 벌써 65 캔디가 있냐? 설마 그거 아까 맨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자이언트 펌킨 그거 부셔가지고 생긴 건가? 와, 그럼 대박. 이거 그냥 공짜로 한 번에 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그리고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이렇게 이상한 이상한 소리 나는 거 뭐야 이거? 잠깐만. 아, 이거 할로윈 소리인 거야? 오케이, 필요한 것만 딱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와, 할로윈 펌킨 에그라는 게 생겼는데, 이게 새로 나온 할로윈 펫들이, 뭐야, 이거 좀비 펫 아니야? 좀비 펫들 한번 뽑아보면은, 그렇지. 뭐야. 와, 뭐야 이거 코딱지처럼 <laughs> 생겼는데 이 친구들. 뭐야. 야, 에픽 0.22%짜리, 그치? 한 번에 뽑아버렸어. 오, 대박.
와, 마녀 모자를 쓰고 있는 검은 고양인데요. 오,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근데 이 친구들 공격력이 왜 이렇게 낮아? 이거 맞아? 이거 실화야? 마녀 고양이도 이거 1억밖에 안 되는데? 6달 전에 나온 픽셀 데몬보다 데미지가 낮으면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자, 그리고 옆에 있는 egg를 봤더니 뭐야? 근데 이거 다 어디서 많이 본 pet들 같은, 잠깐만, 이거 원래 있던 pet들인가요? 아닌가? 이거 내 느낌이 그런 건가? 이거 뭔가 뭐 많이 본 pet들 같은데, 아닌가? 아? 뭐야? 야, 레전더리 그림리퍼. 와, 그다음에 werewolf까지 나와주고요. 야, 이거 werewolf 잘 나왔네. 그리고 그림리퍼 뭐야 이거? <gasps> 뭐야 이거 낫 같은 걸 들고 있어. 근데 이 친구가 그 확률이 물음물음 물음표였는데, 아니 이거 바로 나온 거 실화냐? 잠깐만, 오늘 뽑기가 왜 이렇게 잘 되지? 오, 그리고 여긴 뭐야? 저주받은 알이라 써있는데요. 아, 여기 휴즈 pet이 나오네. 뭐야? 그림리퍼 huge pet이 나오는데? 이거 huge pumpkin 아닌가요? 그리고 옆에 거? 잠깐만, huge pumpkin을 다시 뽑게 해준다? 이거 huge pumpkin 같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여긴 또 뭐야? Return here in hardcore mode. 아, 하드코어 모드에서 다시 오라는데? 뭐야 이거 하드코어로 왔더니 퀘스트가 써있네. 할로윈 이벤트 퀘스트 1 pumpkin egg 10개를 여시오? Pumpkin egg 요거 그냥 바로 10개 열면 되는 거죠, 그쵸? 자, 이런 건 뭐 식은 죽 먹기니까 바로 한번 까버리면은, 그렇지, 뭐야, 아, 퀘스트 1 완료했다고 벌써? 오케이. 자, 그러면 두 번째 퀘스트를 받으러 또 왔더니 300만 캔디를 모아오라고? 오랜만에 이거 파밍하게 만드는구만. 그렇지, 10만 캔디 딱 들어오네. 이거 나 이거 이빨 다 빠지는 거 아니냐고, 이빨 썩어서. 오케이. 자, 두 번째 퀘스트도 바로 완료를 했는데, 오, 다음 퀘스트를 하라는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세 번째 퀘스트는 뭔가요? 저주받은 알을 25개 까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저주받은 알은 이거잖아, 그치? 약 90만 캔디가 필요한데, 그러면 이거 하드코어 캔디 한 2천만 개를 모아야 되는데?
1 hour later.
자, 하지만 순식간에 3천만 캔디를 모아왔고요. 하드코어 캔디. 이거 egg를 이제 25번만 까면 되는데, 설마 이거 뽑다가 이거 그림자 리퍼 이거 휴즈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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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나오는 거 아니냐고. 자, 갑니다. 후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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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후루뚜루뚜 후루뚜루뚜 후루뚜. 아, 왜 이것만 나오냐? 왜 박쥐만 나와요? 잠깐만요. 뭐야, 왜요? 아, 이거 아까 뽑은 거 아니야? Werewolf epic? 아니, 이게 아닌데? 그림이 봐, 레전더리 그냥. 아니, huge pet 나와주면 안 될까? 아. 하하하, 뭐야, 절대 안 뜨네. 뭐야, 골드까지 떴고요. 와, 그림자 리퍼들이 <laughs> 뒤에 따라다니까 뭔가 야, 뭔가 무섭다 이거. 뭐야. 아니 이거 휴즈로 나오면 엄청 멋있겠는데요? 오케이, 세 번째 퀘스트 완료됐고 마지막 네 번째 퀘스트 자이언트 호박 5개를 깨라. 그럼 뭐야 이거? Pumpkin cat hoverboard를 주는 것 같은데 이거? 자, 자이언트 펌킨 바로 발견. 이거를 5번이나 발견해야 되는 거야? 미안하다 이진, 미안하다 호박. 잘 가라. 바로 부셔주고요. 그렇지, 한 개 부셨고. 자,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호박까지 싹 부셔주면 뭐야 이거? 아, 이거 픽셀월드에 소환돼가지고 이건 좀 강한 호박이 나온 거야? 그럼 또 우리 정의 코딱지들 출동해야겠네. 어디를 안 부셔져요? 그냥 순식간에 부셔질 거. 그렇지. 야, 근데 방금 한 번에 순식간에 1700억 들어온 거 이거 실화냐 이거? 근데 뭐야, 나 5개 부시고 왔는데 왜 이거 안, 뭐야, 왜 퀘스트가 안 깨졌지? 아니 분명히 5개 다 부셨는데 왜 머선 이거 <laughs> 이게 뭐냐고 이거. 아, 이거 부섭에서 하면 안 되나? 이거 공섭에서 해야 되는 건가? 아, 맞네. 이거 하드코어에서 뜨는 그 자이언트 펌킨만 되는 거네. 자, 보시면은 지금 네 번째 이벤트 퀘스트가 깨졌다고 나왔거든요? 그랬더니 hoverboard에 와, 뭐야 이거, 귀여운 호박 고양이 생겼어요. 와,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근데 몇 성이지? 아, 불 2단계짜리구나. 할로윈 2022. 와, 근데 어렵지 않게 얻을 수 있어가지고, 와, 이건 여러분들 꼭 얻으셔야 될 것 같은데.
호박 같은 새 얼굴 이쁘기도 하지요.
나이스, 이건 너무 좋았고. 잠깐만, 이게 퀘스트 끝이야? 잠깐, 이게 할로윈 이벤트 그냥 끝이라고 이게 얻는 게? 아, 머선 일이고 이거. 아니, 왜 이렇게 허무하게 끝났어? 아, 그 다음부터는 계속 여기서 뽑기를 해야 되나 보네. 아, 그림자 리퍼 휴즈 이거 도전해야 되는 거구나. 왠지 지금 뽑으면 나올 것 같다. 필이 딱 왔거든요? 내 얼굴에 치아가 말해주고 있어. 지금 뽑아보세요. 그렇지, 바로 간다. 제발 펌킨 휴즈 나와. 뭐야, 떴는데? 아닌가? 아, 안 나왔고. 그렇다면 설마 지금 이거 로벅스 주고 뽑아야 되는 것인가? 아니 이 정도 업데이트로 잠깐만, 이거 뽑기에는 돈이 너무 아까운데? 제가 아무리 흑우여도 이 정도 업데이트밖에 안 되는데 여기다 돈을 쓸 수 없습니다. 너무 배 아파요. 돈 너무 아까워 이거. 그냥 한 개만 사본다. 딱 요거 한 개만 한번 뽑아볼게요. 과연 어떤 게 나올 것인지. 오케이, 좋았고. 그 다음에 근데 이것도 한번 뽑아보고 싶은데. <laughs> 이거 한번 뽑아볼까요? 딱 한 개 뽑는다. 더 이상 뽑지 않아. 저 말리지 마. 아, 저 말리세요. 아, 저 말리지 마세요. 딱 나 한 개 더 이상 안 뽑을 거야. 과연 로벅스 휴즈가 나올 것인지 제발. 뜨근뜨근 새근새근 네근네근. 아하, 안 나왔고요. 그 다음 세계에서는 제발. 아하, 또 안 나왔고요. 근데 이거 아이 잠깐만. 아이, 그렇지만 하나 준다면은 너무 고마울 것 같은데. 아, 레인보우. 레인보우가 떠버리네. 뭐야, 그새 지금 이거 한 개밖에 안 남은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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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떴다 떴다 떴다. 안 떴네요. <laughs> 안 떴고요. 아, 개발자님 여기서 주려고 하는 거죠, 그쵸? 0.5%짜리 왠지 저거 나올 것 같은데. 제발 할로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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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 할로윈 데이. 아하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브금대통령.
뭐야, 날개 달린 휴지콕이 왜 이렇게 많아? 오, 귀엽다. 기왕이면 모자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잠깐만, 이건 뭐예요? <laughs> 아, 이게 신규 이거구나. 이번에 나온 할로윈 이거잖아. 이거 1.5%짜리. 와, 대박. 와, 주위에서 나무. 오, 신기해 신기해. 와, 대박. 이게 휴지 그림 리퍼구나. 아, 이거 너무 멋있게 생겼는데요. 오, 와, 이건 뽑고 싶다 진짜로. 아니, 이건 내가 본 것 중에 지금 역대급으로 멋있는 휴지펫인데, 와, 할로윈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휴지펫이 나왔어요. 대박. 와, 이건 진짜 안 되겠다. 나도 이거 지금 뽑으러 당장 출동해야겠다. 와, 이거 너무 부러워, 너무 부러워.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